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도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잉어 세 마리, 동문수학, 정하선. 벼루 먹물 속에서 잉어 세 마리가 부화를 하였다. 비늘을 서로 비비며 승천을 꿈꾸고 병풍의 폭포를 뛰어올랐지만 쏟아지는 물의 힘은 너무나 강했다. 사력을 다해 뛰어오르기를 수십 번, 한 마리는 기진맥진하여 흐르는 물살에 휩쓸려가 버리고 한 마리는 정면 돌파를 포기하고 가장자리의 물을 타고 기어코 올라갔지만 한 마리는 지느러미를 접고 냇고랑과 논따랑에 흘러들어 피라미 붕어와 함께 물풀을 뜯어먹다가도 가끔 자신의 수염을 만져보면서 논물에 비친 푸르고 푸른 하늘을 내려다보며 흰 구름에 가려 보이지 않는 금비늘 옷을 입고 있을 한 마리 잉어를 생각하다가 별이 되어버린 한 마리 잉어가 생각이 나 눈을 가만히 감다가도 고개를 절레 절레 흔들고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이 시는 에, 중앙대문학 제십이 호에 실려있는 시인데 에, 어제 칠월 십삼일 울산광역 매일신문 시가 흐르는 아침에 에, 실려 있어서 제가 낭독을 한번 다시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